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덤덤오락실의 음주비행입니다.
오감독입니다.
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기가윙 2.
2.
어제 기가윙 정말 재밌게 했지?
재밌게 했지. 아주 재밌게 했지.
오늘도 한번 신나게 한번 때려보자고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어제 너무 잘했잖아. <laughs>
오늘도 어제처럼 많이 안 죽고 깰 것 같아.
한번 해보자고.
<laughs> 아, 오케이.
골라보자고.
자, 오케이.
좌우로 고르네.
로미. 난 로미. 포스.
나도 포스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내가 해치워줄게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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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 조심해, 총알 조심해. 오케이. 죽어라! 오씨. 나 지금 저거 뭐냐. 저거 방어막이 있는 상태인 줄 알고 막 일부러 갖다 박았어.
어? 나 죽었어.
아, 왜 벌써 죽고 그래? 아, 진짜.
그러네.
폭탄 한 개 먹고. 폭탄도 있는데 벌써 죽으면 안 되지. 오케이. 어!
왜 죽고 그래?
이 씨벨놈 진짜. <laughs> 파워!
파워! 왜 또 죽어?
<laughs> 잘 좀 해봐. 파워? 파워업 아니야?
파워, 파워. 풀 파워야.
아, 이게 풀 파워야? 오케이.
아씨. 이 새끼들이 아주 그냥.
죽어라! 건방져 아주. <laughs> 워닝!
나 폭탄 한 번 제대로 못 쏴보지도
그 폭탄 좀 쏴. 폭탄 뭐 뒀다가 뭐 국 끓여 먹을 거야?
씨.
오케이. 아이 씨발! 와, 씨, 이거 생각 못했다.
와, 또 죽었어.
오케이. 오케이. 잡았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안 죽었어.
폭탄.
오케이. 아니, 이게 보호막이 그 충전이 빨라.
아, 그래?
되게 빨라. 잘 이용해봐.
그러네.
오케이, 잡았어. 오케이. 어? 나 한 대 아니야?
형, 두 대 죽었어.
아, 두 번 죽었어? 응. 오케이.
어. 나 두 대 맞을 거였어.
아니, 그렇게 맞고도 두 대를 더 맞아야 된다고?
어.
아, 진짜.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? 발로 하는 거야, 뭐야? 오케이.
죽을 뻔 봤지 또.
잘 잡아야지. 야!
우와!
아씨, 폭탄 쓸걸. 폭탄 한 개 있었는데, 아씨. 나 어디 갔니? 아, 이어야 돼?
어? 왜 나도 죽어?
이어야 돼? 오우씨. 오케이.
어, 뭐 이거, 뿅망치 게임인데, 이제?
아니, 그렇지.
원하고 완전 다른데?
원하고 완전 다르네.
와!
오케이. 딱 얘네가 나올 때 이미 충전을 하고, 미리 충전을 하고 있어야 돼.
그니까.
어. one은 그래도 충전할 시간이 좀 있었거든.
충전을 해야 되는 시간이 좀 있었지. 아, 또 죽었어.
그렇지. 미리 대기할 시간이 있었는데, 얘는 그게 아니네. 외워야 되네. 어디 갔어? 야, 나 연달아 두 번 죽은 거야, 방금?
그런가 본데?
아, 지금 내가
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고.
방금 레이저 골랐거든?
응.
그 기체가 좀 이상하다.
오, 씨발. 너 총알 되게 빨라. 원하고 너무 다른데?
그러니까 총알이 빠르네. one 때는 이렇게 빠르진 않았는데? 폭탄을 활용해, 폭탄을. 폭탄을 활용해!
오, 씨발. 아! 어, 나도 폭탄. 아씨. 죽을 뻔 봤네.
오케이.
폭탄 없네. 폭탄 없네.
나 폭탄 한 개 있어. 나 폭탄 한 개 있어.
형, 그럼 두 번 죽은 거야? 아까 맞고 또? 그런가 본데?
존나 죽었어. <laughs> 존나. 나 연달아 두 번 죽었어, 아까.
<laughs> 뭐지? 나 모으지도 않았는데 지가 알아서 모아서 쏴버리네?
그건 뭔데, 그건. 뭐 특수한 기능이야?
아니, 너무 빨리 눌렀나?
자동이야, 자동?
너무 빨리 눌러서 한 번 누르고 있는 걸로 인식을 했나, 얘가?
어, 근데 얘가 레이저를 가끔 쏜다? 내가 의도하지 않은 레이저를 얘가 쏜다. 그래서 레이저인가?
그런가?
워닝, 워닝.
이제 첫 번째 왕이지?
두 번째 왕이지. 아까 깼잖아.
아, 두 번째, 아까 깼나?
그 왕 아니었어, 그럼?
아, 정신이 없어.
어이씨, 그래? 오케이. 폭탄!
나 쓰면 형 쓰고, 그런 식으로 하자며.
언제? 언제? 그런 얘기 언제 했어?
어제.
그거 어제 얘기고, 그건 어제 얘기고. 어, 내가 썼어. 일로 와. <laughs> 그건 어제 얘기고.
어제 얘기니까 오늘 해야지.
아, 그럼 오늘 한 번 더 얘기해야지 내가 할 거 아니여.
아주 그냥 둘 다 붕어를 해가지고는.
폭탄 없어. 둘 다 폭탄 없어. 둘 다 폭탄 없어.
모았어.
그럼 내가 뭐 해야지? 모았어.
모아! 야, 왜 안 모아?
아이씨.
아니, 니 혼자. 야, 그렇게 모아갖고 보호막이 생기면은 나를 보호해줘야지. 니 혼자 그렇게 가 있으면은, 아이, 씨발놈이 진짜. 이렇게, 이렇게, 그렇게.
그래, 그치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죽었지.
그렇게 보호를 해줬는데 죽었어. 아유, 바보탱이.
아유, 한 대, 한 대 더.
어? 아, 나 폭탄 없었어? 폭탄 쐈는데? 죽었네? 아씨.
다음에 나지.
오케이.
나지. 응.
오케이.
이제 둘 다 없지.
폭탄이 있지.
나 이제 모을 수 있지, 형.
방금 모았지. 모아, 다 먹어라!
와, 나도 모아야지.
폭탄 먹어라. 아니, 다음 폭탄이 준비돼 있다. 폭탄 전에 일단 뭐 공짜니까 이거부터 쓰고.
어. 이제 나 모아야지.
모았고, 이제 나 모으고, 모았고,
이제 없지.
이제 폭탄 준비, 폭탄! 오케이!
Nice, nice, nice.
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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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.
모았어, 모았어, 모았어.
오케이. 다음 나 모아.
응, 응.
모았어.
야,
다 모아.
둘이서 뭘 하는지 모르겠다.
빨리 모았어?
모았어.
오케이. 야, 나도 모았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?
아, 나.
안 돼! 나 폭탄 쐈어, 폭탄 쐈어.
폭탄 하나 있어. 그래도.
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.
어. 아, 이렇게 하니까.
너 모으는 거 준비해? 모으는 거 준비해?
응, 어.
왕이야? 왕이다, 왕이다.
모았어.
오케이.
모았어. 야, 빨리 싸. 아, 나 쌌어.
모았어, 모았어, 모았어. 준비해.
나 모아서, 모았어, 모았어, 모았어.
모았어, 모았어, 모았어. 다음, 나.
오,
모았어, 모았어. 너 준비해. 없어, 오, 폭탄!
폭탄!
오케이, 폭탄. 너 모아, 모아. 모았어, 모았어. 나 모은다.
어,
모았어, 모았어, 모았어. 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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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. 어?
깨버렸네?
야, 쉽다!
<laughs> 깨버렸네?
쉽다! 아, 이렇게 하니까 쉽네. 아, 쉽대. 번갈아 가면서, 번갈아 가면서.
아주 그냥 둘이 살려고 노력을 하면은 뒤지는 거구만.
아, 됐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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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네.
어?
아, 어떻게 했는지 알았어, 어떻게 했는지 알았어. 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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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. 오케이. 나 모아. 모았어, 모았어. 모았어, 보호하고. 야, 폭탄! 폭탄 한번 쓰고.
오케이, 오케이.
됐어. 준비, 준비. 모아, 모아, 모아.
나 모았어.
오케이. 오케이.
모았어.
다음 나.
어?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나 또 모았어.
오케이. 나 어디 갔냐? 나 죽었어. 나 죽었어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죽었어.
죽었어?
또 죽었어.
아이씨, 나도 죽었네?
아이씨. 아이씨. 우리 끊어지면 안 돼. 그 모으는 게 끊어지면 안 돼.
오케이. 모아. 오케이. 아니, 뭐야.
근데 왜 죽었어?
그러니까.
아!
아이, 또 죽었어.
씨브랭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왜?
그 보호막 조금이라도 밖으로 나가면 죽네.
아, 이런.
판정이. 아, 판정이 진짜 빡세네.
그 전에 거는 판정이 좀
굉장히 너그러운 편이었는데. 너구리?
아주 그냥 너구리였는데.
<laughs>
<laughs> 사랑스러웠는데, 판정이. 와.
오케이.
아, 근데 너무 어지럽다.
너무 어지러워.
씨발. 잘했지?
나 보호막 썼는데. 하필이면 그 타이밍에. <laughs>
형, 누구 잡아? 어, 또 먹어. 둘 다 먹어.
오케이. 나 풀 파워.
나도 풀 파워인 거 같아.
자.
근데 문제는 폭탄이 없어.
폭탄이 나 하나 있어. 모아! 오케이. 모았어.
나도
폭탄! 오케이. 한번 버텼어. 야, 폭탄 저거 뭐, 오케이. 폭탄 하나 먹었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. 내가 한번 막았어. 그 다음 너 준비해.
오, nice, nice. 어.
오케이. 다음 나. 오케이.
오, nice, nice, nice.
오케이. 폭탄! 오케이.
아, 나이스.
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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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준비해. 보호막 준비, 보호막 준비.
어렸을 때로 돌아간 것 같아.
나와라, 나와, 나와. 보호막, 보호막. 오케이. 나 보호막. 오케이. 보호막. 폭탄! 폭탄 없지, 폭탄 없지, 폭탄 없지.
아, 나도 없지.
오케이. 아! 너 보호막 없었어?
인제 모아졌어.
아! 아!
아, 씨발, 나도 죽었어.
폭탄 한번 쓰고, 파워 내가 먹고. 파워 한 개 남겨놨어, 내가.
어.
오씨.
씨발. 오, 씨.
폭탄! 보호막 준비.
어, 준비.
아, 너무 빨리 썼다, 너. 보호막! 폭탄 한번 써.
아, 오케이.
오케이. 보호막 준비. 보호막! 오케이.
딱 좋았어.
나 보호막.
응.
오케이.
오, 씨.
폭탄! 오케이.
오, 나 죽었나봐.
아니야, 살았어, 살았어.
살았어?
보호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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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호막.
아,
아, 보호막! 오케이, 보호막. 너 보호막.
응. 도마!
오케이. 오케이, 좋았어. 폭탄! 아니, 다 잡았네. 다 잡았네. 다 잡았네.
걔 왕 아니지?
깼어.
왕인데?
아, 이거네. 이거야, 이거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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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만족해. 아주 만족해.
아주 만족해. 야, 이제 알았어.
뭐야, 바로 왕인가 본데? 이제 알았는데,
이게 협력 플레이야. 이게 협력 플레이야. 나 폭탄 없어.
이제 알았는데.
나 폭탄 없어.
이제 알았는데.
그러니까 이제 알았는데. 오케이.
폭탄, 파워, 3개 먹었고.
폭탄 나도 있어. 나도 폭탄 있어.
형,
폭탄.
내가 이제 몰래.
모았어?
뭐?
아이씨! 나 너만 믿었잖아.
아, 모으고 있는데 갑자기 죽어버렸어.
아. 아.
씨발, 또 죽었어.
폭탄.
폭탄.
모아, 모아.
이제 나 모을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모았어.
오케이, 잡았어. 스케일 클리어.
뭔지 모르겠다.
아, 그냥 때려잡는 거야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끝난 거 같은데?
이렇게 쉽게 끝날까봐, 설마? 아, 아니잖아, 아니잖아. 거봐, 아니잖아. 이렇게 쉽게 끝날 리가 없어. 너 왜 딱 총이냐?
몬다! 왜 죽었어?
나 죽었어?
아, 씨발. 나도 죽었네.
아. 폭탄!
폭탄! 파워를 먹어야 되구나.
씨. 아.
아, 나 모으고 있었는데. 이제,
내가 또 먹으면 돼. 오케이. 넣었어. 폭탄, 폭탄, 폭탄. 잡았어? 잡았네. 나 쓸 수 있어? 오케이.
이제 나 썼어.
나 죽은 다음에 쓰면 뭐하니?
아유, 형 뒤에 있었는데, 나보다 뒤에 있었는데 왜?
폭탄! 아, 씨발.
아, 나 또 죽었어.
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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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파워 많이 나와. 파워 많이 나와. 괜찮아.
아, 폭탄을 썼는데 왜 죽냐?
폭탄! 폭탄 미리 써야지, 미리. 죽은 다음에 쓰면 뭐하냐?
아이, 몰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폭탄만 쓸래.
오케이, 폭탄 한 번 더.
이거, one하고 two하고 이거 괴리감이 너무 심하잖아.
난이도가 너무 심해. 오케이. 잘했어. 오케이. 오케이. 잡았어. 정신없긴 해도 할만한데?
그치?
<laughs>
둘이 하면 할만할 것 같아. 혼자 하면 계속 뒤지겠네.
그러니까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하니까.
뭔가 이야기가 있나 봐.
그래, 스토리가 있나봐. 자, 워닝.
쟤를 구하러 가는 건가? 뭐 여신상인데?
폭탄!
나 폭탄이 없었는데 죽었어.
나도 폭탄 없네.
뭐 또 죽었어. 뭐야?
아, 나 폭탄 없어 죽었네.
내가 났다!
아, 씨발, 다 먹어졌네.
오케이. 딱 맞춰서 쐈지?
나 바로 이어서.
오케이. 잡았어. 아니야, 다시 있어.
이제 나.
오케이. 나.
어.
다음 내 폭탄?
오케이, 오케이. 나 폭탄 없어.
너 뭐야?
아, 씨발, 죽었어.
아유, 좀 빨리. 폭탄!
내가 먼저 볼게.
나 뭐 하는데?
어. 같이 해.
폭탄을 한번 버티고, 오케이.
폭탄!
모으고, 너 모아?
어.
오케이.
둘 다 안 죽었지?
어. 아하!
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도 모르겠어.
아, 이제 끝이야.
너무 정신이 없어.
이제 엔딩이야, 이게.
어.
방금 뭐 선택하는 거 있었는데? 몰라. 아씨, 일본말 알아야지.
희망을 잃지 말고 살리자 해서, 살렸다 이거잖아.
얘는 뭔데? 얘 악당인가?
친구들이지.
친구들이 이렇게 초췌하게 생겼어?
아까 비행기 여러 대 있었잖아.
아, 얘네가 다 캐릭터인가? 아까 비행기 고르는 거 그런가 보다.
어.
오케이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기가윙2를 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습니까?
나는 멍해요, 지금도.
<laughs> 야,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야지 멍이 안 해.
오늘 뿅망치도 별로 안 맞았잖아.
오늘 솔직하게 우리
<laughs> 뿅망치 때릴 시간이 없어 못 때렸어, 진짜. 많이 죽긴 많이 죽었는데.
폭탄 누를 시간도 없는데 뭐.
<laughs> 그러니까,
뿅망치를 때릴 시간이 어딨어.
뿅망치 때릴 시간이 어딨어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, 기가윙2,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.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
안녕.
안녕.